이거 못하는 게 안 들어오네.
<laughs> 자금 나갔습니까? 오늘 먼 바다 못 나가고 요 내만에서 화살촉 낚는다. 날이 반반해. 저 안정 앞에 저 안정 가스공장 저 보이네. 예, 강선씨 어서 오이소. 아, 집에서 잠 안 자고 뭐하노? 이 화살촉 낚아갖고 반 피대기 만들어갖고 구워나는 게 한치보다 더 맛있더라. 그래서 예, 이거 오늘 안 나올 낀데 오늘 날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까지 먼바다 그 한치로 못 나가니까 요 지인들하고 요 그거 뭐고 안주거리 낚으러 말라가고 술안주도 하고 하려고 그래. 오늘 손님 안 싣고 이래가고 친구들하고 이래 나와서 낚고 있는데 한 마리씩 나오네. 한 사람은 작은 쿨러에 지금 쿨러 찼네. 삶아 먹는 것보다 말라가지고 반 피대기 해 먹는 게 한치보다 더 맛있던데. 그래가고 오늘 그 맛보고 그래가고 오늘 요 나와서 낚는데 좀 나오네. 날도 좋고. 야, 이 내 촬영하면 나 안주거리를 못 낚았는데. 윤수씨 그 뭐 어머니는 좀 낫습니까? 아파서 못 온다 캐졌더만은. 내가 묻는 게 아니고 친구들하고 술 마시는 게지. 내가 술을 묻느나. 내는 막 술공자 불이 나서 아직까지 좀 몸이 편찮는가 봐. 형님 오늘 저 뒤가 많이 노는 것 같다, 그자?
여보, 아니, 집은 저기 햇볕 차이 났다고.
집어든 그 차이가 좀 나는 것 같다.
아, 집은 차이 많이 난다.
아씨, 나 예사로 생각했더만은
차이가 많이 난다니까.
내일 가서 집어든 그거 실거지 생긴 거 한 10개 사야 되겠다.
파란 데 집어도 여기 낫다더라.
아?
파란 거 저기 낫다더라.
파란 거 확실히 좀 집어든 거 좀 낫긴 낫네.
집은 옆에 있으면 고기 안 문다니까.
아, 저 씨.
한 마리도 안 나가 뒤에 가서 여러 번 나갔다니까.
그래갖고 집어등 때문에 잘 무는 줄 모르고 지가 잘해서 잘난 것처럼 그래 공갈로 치고
실력도 있는 게 그렇지.
요 비가 살 그치서 그래 라이브 방송 해보는데, 아이고 비 마요 뭐 라이브가 무엇이고 뭐 비가 하고 이제 비가 싹 그치저 비네. 오늘 그래 라이브 방송하기라고 저 형님 화장까지 해가 그래 다 눈썹까지 기리고 왔는데 비가 하고 다 재어져 비고 뭐. 아, 그거 잘 무네. 요는 잘 안 물고만은. 에요 수심 지금 수심요 22m다 22m 앙카 놔놓고 하는데 줄도 쏠리다 나네. 내 많이 대나는 게 지금 물도 가다 안 하고
다 집을 달라고.
깔치가 무는 게 아니고 고등어 새끼가 물러. 고등어 새끼가 내 만에 요새. 요 바로 저 안정요 저 가스공장 저 불 있는 저 안정 가스공장 아이고 살살 해가도 해가거든. 저 뒤에 누구? 철호씨가. 에이, 투망이 되나 20m나 되는데. 오늘 요 화살 쪽 이것도 오늘 마지막이다. 내일부터 뭐 한치 잡으러 갔긴데 뭐 바람이 불어서 못 가서 주의보 내리고 이래서 뭐 요 화살 쪽 이 잡으러 나왔지. 그러나 요 한치 잡으러 가지 이 잡아가 대기가. 내일부터는 이제 날이 좀 살 좋아져 가지고 이제 한치 잡으러 가야지 뭐. 깔치는 마리수가 영 많이 안 나오고 하니까 당분간 그 한치라도 잡아갖고 뭐 그거 해야지.
딱 이거 재본 게나 16cm 논다. 16cm.
어.
15cm 노는 거는 15cm 이하는 또 못 잡으니까 살이 좁히고 딱 큰 것만 이렇게 올라온다. 10마리 올라오면 한 2마리가 치수 미달이다. 살이 좁히고 16cm, 17cm, 이게 한 19cm에서 한 20cm 된 게 이게 나가피더라고. 어디 나가피고 안 물더라고. 입질이 예리가고 입질이 뜨끔뜨끔 해갖고 탁 나삐고 잡아 당기다 나삐고 이래. 지금 물이 좀 가야 되겠네. 물이 안 가네. 내 많이 되나 놓게.
많이 빠진다, 많이 빠져.
많이 빠지네. 많이 잡았는데.
이거 집어들어, 뭐.
아이고, 눈에 이리 자꾸 올라오는 게 보이면 억수로 잡는 기다.
이거
와, 12시 됐어요. 잠 안 자고 이거 보라. 참 보고 앉았나. 현수씨 지금 시간이 12시인데 잠이 없는가 봐. 정아이 오늘 손맛 제대로 보네. 요 안주 있는데 요 와서 몇 마리 가가지.
예, 내일 한치 나갑니다. 모르죠. 지금 물색이 지금 이보이소 부옇다. 이거 물이 지금 요 민물이 많이 내려와가지고 우물은 부였는데 이 물이 지금 벌에 이래야 되겠는데 부여 이러면 쳐다보이소. 부였는데 밑에는 아직까지 민물 유입이 안 되는 모양이지. 아들이 맹물 마시면 숨이 가쁘긴데 그래도 무는 거 보면. 예, 오늘 마지막입니다. 내일부터는 이제 한치가 긴답니다. 이게 조금 크면은 어제까지 물었는데 오늘같이 와보면은 이건 안 물더라고. 희한하게. 어느 날 갑자기 탁 사라져 버리더라고 이게. 이때 이거를 안 흔든 게나 아예 형님 입질이 없네. 조금 액션을 안 준 게나 아예 그만 한 마리 안 무네. 희한하네 희한해. 가만 담가 놓은 게나 아예 한 마리 한 시간 담가놔도 아예 입질 자체가 없네. 흔들고 액션을 주고 이래야 되는 게네. 확실히 요 중간에 지금 지금 올리네, 지금 올리는데 그 중간에 줄에다 끼는 그 집어든 그게 파란 집어든 그게 확실히 효과가 있네. 저 지금 집어든 저 올라오네. 저기 확실히 물도 많이 안 타고 저기 오늘 본 게는 제일 많이 낚네. 그래 저 집어등 옆에 있는 사람도 많이 낚고 집어등 저기 확실히 내는 애사로 생각했더만 집어등 저기 효과가 있네. 지는 지가 잘랑 낚고 공갈 쳐사도만 한 개만 그래 딱 사가 지 혼자만 딱 낚고 하네. 길어서 빨리. <laughs> 아, 뭐 작거나 크나 안 심심하다 이가. 자꾸 이제 한 마리씩 한 마리 물어야 되지. 이게 또 뭐 한 30분 1시간 안 물면 뭐 포인트가 뭐 고기 없는 데니 뭐 자기 핑계 붉은 소리 하고 좀 물면 말이 없고. 입질 받는 게 집어넣어 있는 저기 확실히 빠르네. 한 배로 빠르다, 배로. 입질이 배로 빠르네. 오늘 쿨러 채는 사람 부가세 있다.
저 머리는 불 안 태어났어.
쿨러 채웠다 보더라.
아, 이거 초등학교 야,
그렇게 콜라 이벤트 있었겠나 그렇게.
부가세 내야 돼, 부가세. 부가세 20% 내야 되는 거야.
이거 그 말라 콜라 제기가 이벤트가 있어야 뭐 DT 방을 한개 준다니까 그거 해야 콜라 제기가.
다 스틱 갖고 합니다. 그 새우 그지 생긴 거, 그거 제일 작은 거. 큰 것보다도 제일 작은 거. 1.5 이런 거 갖고 합니다. 그거는 한치도 된다, 이거. 근데 이게 스틱이든 뭐 다른 어떤 그 한치 나는 거, 큰 거 그는 거는 잘 안 물고 좀 작은 거 그게 잘 물대요. 그거는 한치 같은 거 할 때 오무리에 한 개 끼어 갖고 하는 그런 거, 작은 거, 등발 작은 거, 그런 게 잘 물대. 다 그거 하는데 뭐. 안 그러면 이제 수태. 요즘에는 이카메탈 요 화살 조금 낚는 거, 그것도 쫓겨난 게 있대. 뭐 140g, 뭐 160g, 100g 이래가지고 쫓겨난 게 있더라고. 거기다가 3개, 4개 이리 달아갖고 하고.
저리 물면 재미가 있겠다. 아이고 참. 꼭 내가 지금 잘 무는 게 그 색동하고 고춧가리하고 그게 잘 무네. 그러고 때 저 뭐고 바짝바짝 빛나는 거 그런 게 입질이 많이 오네. 그리고 대는 그 한치 때보다도 당고 때 지금 보이소. 요 대 힘세 봐라. 예, 저는 대가 아주 연질이 더 유리하네. 잘 빠지지도 안 하고. 저 뒤에도 저러 보이소. 대가 저리 연질로 가지고 당고대로 가고 능청능청하고 해갖고 또 근데 누가 보면 뭐 오자 감시 그러는 것처럼 저래 낚시를 하네. 뭐 한치 전용 대 해갖고 일하는 거는 이 입질 해가지고 탁 당길 때 대가 좀 뻑세고 그러다 본게나 싹 잡아 당기다 놔비고 대가 연질은 능청능청한 게나 아웃시가 잘 되고 그렇네. 지금 요 전부 다 요 당고대하고 바로 연질 때만 씁니다 다. 이것도 요 많이 낚아가고 이제 액션 많이 주고 많이 낚아 올리는데 그게 집어가 되는 모양이라 희한하게. 한 번 물기 시작하면은 계속 막 네댓 마리 계속 낚아 올리고 이 사람 아니면 저 사람이 낚아 올리고 또 그 자리만 이렇게 낚아. 지금 낚이 올라가는데도 밑에서는 집어가 되는 모양이라 희한하게. 형님 내일 가서 당장 한치 낚을 때도 저 줄에 취하는 저 집어등 삽시다. <laughs> 당장 사야 되겠다. 아 진짜 나는 저거 오늘 거기 낫겠네.
아니 한치도 그거 하면 바로 낚아.
확실히 저기 낫네.
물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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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물었다 앞으로 물었다.
좀 올리죠. 좀 올리라고.
먹고도 못 겠네.
아, 이거 물등 말아도 좀 올리죠.
까쁘다.
아, 그 다음 놔주이소. 올리비소, 올리비소.
희한하게 불로 보면 도망을 가야 되겠는데 집어등지는 거 번쩍번쩍하면 앵기 드는 거 보면 참 희한하지.
아, 몸을 이렇게 하고.
이 먹물로 한치보다 많이 싼다, 많이 싸.
아, 한치는 물총을 차지만 이로 가는 완전 물총을 막.
빨간 대가리는 빨간 거, 몸통은 흰 거, 거기서도 잘 물고 주황색 저기도 잘 물고. 예, 누자있어, 누자 윤수씨. 예, 누자있어. 술 많이 빨먹으면 몸에 안 좋다.
또 한 파스 지나가는 것 같다. 입질 뜸 하는 거 보게. 아, 딱 오늘 우지된 밤에 바람이 한 점도 없네.
바람이 하나도 없어요.
바람 한 점 없으면 반반하네. 오늘 밤새도록 비 오기로 거든만 비 안 오네, 이제. 형님 방쿨 하나 찾나?
아?
방쿨 하나 찾나?
나는 못 나갔다. 나는 영 못 나갔는데. 나는 꼴방이네, 꼴방. 공기도 공기. 천수를 얼추 차가까이. 나는,
나 지금 담을 데 없어 못 담는다, 불난지고.
어?
불난지 담을 데 없어 못 담는다.
보자.
손에 다 차고 일어났다고.
뭐래?
다 찼다고?
찬스 담을 데가 없어, 지금 남아놨다, 이거.
참 말된다 말돼. 보자.
예, 안 물어. 얼른 보이노?
뭐 다 찼다구노.